학생복지위원회에서 운영하는 저렴한 가격의 추석 귀향버스에 대해 많은 학우들이 환영했습니다. 케이유티비가 담았습니다. 고려대학교의 새로운 이러닝 지원 시스템인 블랙보드를 이용하면서 학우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학우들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지난 십팔 일과 십구 일 많은 학우들의 응원 속에 정기고연전이 개최되었습니다. 경기 결과 간단히 짚어봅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다섯째 주 KUTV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한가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대체 공휴일까지 포함해 총 사 일이라는 긴 연휴 기간을 맞아 많은 학우들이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이들을 돕기 위해 학생복지위원회에서 추석 귀향버스를 운영했다고 합니다. 윤지원 기자입니다.
부산이 고향인 이연주 학우는 이번 추석에 부산행 기차표를 예매하려 했지만 추석 기차표 예매가 불과 십 분 만에 매진되면서 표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기차는 너무 예매도 빨리 끝나고 다 팔리고 그래가지고 그냥 아예 예매 시도조차 못하고 그냥 일- 버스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처럼 추석에 집을 내려가는 학생들 중 표를 구하지 못한 학생들을 위해 학생복지위원회에서는 매년 추석 귀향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귀향버스는 부산, 대구, 동해, 광주 등 총 열두 곳을 경유하며 급히 내려가는 학생들을 위해 출발 하루 전까지도 현장 접수와 온라인 접수가 진행됐습니다.
네, 귀향버스 사업은 이제 최근 사, 오 년간 계속 해왔던 거고, 이제 추석과 설에 운영하는데 추석에는 매, 매년 운영을 해왔고요. 근데 설에는 이제 저희가 예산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올해는 좀 탑승률도 나름 칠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고, 이제 그 오백 명 정도 이번에 탑승해서 가, 가셨거든요, 학우분들이. 작년 같은 경우는 시중가의 칠십 퍼센트 정도로 이제 고려대가를 책정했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학우분들 좀 더 편하게 이용하시라고 오십 퍼센트로 시중가의 오십 퍼센트 정도로 맞췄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가격 때문에.
학생복지위원회는 최소 오천 원부터 최대 만 천 원까지 시중가의 반값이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버스를 제공했고 많은 학우들이 이 정책을 환영했습니다.
기차표 예매를 새벽 여섯 시에 했는데 실패를 해서 버스표를 알아보던 중에 버스표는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더 싼 기회가 있어서.
일 년 중 대부분을 고향을 떠나 학교에서 보내는 학생들. 학생복지위원회의 배려로 추석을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학우들이 보다 저렴하고 편하게 귀향할 수 있도록 추석 귀향버스가 계속해서 운영되길 기원합니다. KUTV 뉴스 윤지원입니다.
블랙보드가 도입된 지 일 년이 지났지만 계속해서 문제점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개설 과목이 사라지는 문제까지 생겨 많은 학우들이 불편함을 겪었습니다. 지현서 기자의 보도입니다.
본교는 올해부터 기존에 사용하던 이케이유 대신 블랙보드를 사용했습니다. 교수님들이 이케이유가 갖고 있지 못하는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외부 시스템을 이용하면서 교수님들에 따라 다른 점을 해소하기 위해 블랙보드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블랙보드를 사용하면서 블랙보드에서 수강 신청했던 과목이 사라지거나 로그인이 안되는 문제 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로그인이 잘 안 되는 거. 그러니까 로그인이 뭐 튕긴다거나 아니면은 뭐 중간에 끊긴다거나 하는 그런 점도 있었고, 어, 알림이 그 교수님들이 뭐 강의를 올리거나 하는 그런 알림이 뭐 빨리 뜨는 사람도 많은 것 같은데 가끔 조금 그 시간에 안 맞게 좀 늦게 뜨는 경우가 있어서 그 공지사항을 늦게 확인하게 돼서 좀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앱이 있는 거는 확실히 편한데 그런 잔고장이 없고 또 학생들 건의사항을 좀 잘 받아들인다는 쪽에서는 이케이오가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과제나 성적이 어플로 알람을 받기 때문에 학생들로부터 기대를 받았으나 도입 초기부터 잔고장이 많아 불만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학기가 개강하자마자 다시 수강 신청했던 과목이 사라지거나 알람이 뜨지 않고 수업 자료가 사라지는 등 문제점이 다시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계속되는 블랙보드 오류로 인해 학생들은 빈 강의실에 도착을 해서야 수강 사실을 아는 일도 종종 발생하였습니다. 학교 측의 빠른 개선으로 이러한 불편함을 해소해야 할 것입니다. KUTV 뉴스 지현서입니다.
이번 이천십오 정기고연전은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면서 결국 무승부로 막을 내렸습니다. 그 뜨거운 경기 현장과 경기 이후 고려대학교 선수들의 활약을 이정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연전 특집 스포츠 뉴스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고연전 결과입니다. 야구는 구 회 말에서 칠 대 오로 승리했습니다. 선발 투수 김주환은 구 이닝 동안 삼진 아홉 개를 솎아내며 오 실점으로 완투승을 따냈습니다. 김주환 선수는 이날 백사십육 개의 투구를 던졌습니다. 농구 소식입니다. 삼 쿼터까지 육십일 대 육십일을 기록하던 경기가 사 쿼터에서 연세대 박인태가 오 반칙 퇴장을 당하고 고려대 주장 이동엽 선수와 김낙현의 활약으로 점수차를 크게 벌리면서 고대가 팔십오 대 칠십사로 이겼습니다.
빙구는 second period에 연세대 선수들이 세 골을 넣었고 이후 고려대 선수들의 추격이 있었으나 아쉽게도 삼 대 사로 연세대에게 패했습니다. 럭비 전반전은 십이 대 십이로 동점이었으나 후반에 연세대가 십구 점, 고려대가 십이 점을 득점하면서 최종 스코어 이십사 대 이십일로 삼 년 만에 연세대가 승리했습니다. 축구는 연세대가 선제골을 터뜨리면서 후반 삼십구 분까지 앞서갔으나 후반 사십일 분에 고려대 십칠 번 안은산 선수가 동점골을 내면서 일 대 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고연전 이후 일정 알려드리겠습니다. 야구는 시즌이 끝난 상태입니다. 졸업 후 김주환 선수와 이경윤 선수는 각각 에스케이 와이번즈와 엘지 트윈스에서 활동할 예정입니다. 럭비는 국민체전만을 앞둔 상황입니다. 농구는 현재 이종현, 강상재, 문성곤, 이승현 선수가 국제농구연맹 아시아선수권에서 뛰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오일에 있었던 싱가폴과의 경기에서는 사십오 점 차를 벌이며 이 승 일 패로 제이십팔 회 국제농구연맹 아시아선수권 대회 일 차 조별리그를 마감했습니다. 축구는 시월 이일에 광운대와 유리그 후반기 마지막 경기가 있을 예정입니다. 유리그 후반기 이후에는 전국체전이 있습니다. 축구는 올해부터 드래프트가 없어지고 자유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일사학번의 십 번 김건희 선수는 내년부터 수원 삼성 블루윙즈에서 활약할 예정입니다. 고연전이 끝나도 열심히 노력하는 선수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KUTV 뉴스 이정현입니다.
이것으로 구월 다섯째 주 KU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